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가 8일 오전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하고 있다. 연합뉴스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는 8일 당 일각에서 제기되는 전당대회 연기 주장과 관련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다면 원칙대로 발표하는 게 맞지 않느냐며 예정대로 다음 달 19일 실시에 힘을 실었다. 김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9월부터는 정기국회 시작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전대 후보자들이 전국을 돌면서 선거운동을 하거나 토론하기 쉽지 않다고 연기 반대 이유를 설명했다. 김 원내대표는 차기 지도부의 임기를 1년으로 줄이자는 주장에 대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당초 생각한 것처럼 2년으로 임기를 하고 전대 출마하시는 분들이 개혁에 관한 혁신, 경쟁을 해서 당원들에게 평가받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한다고 말했다. 김 원내대표는 다만 이런 의견들에 대해 내일 9일 의원총회를 통해서 결론을 내겠다고 덧붙였다. 이와 함께 김 원내대표는 예멘 난민 문제와 관련해서는 문재인 정부가 착한 정치 콤플렉스가 있다고 생각한다며 난민 문제가 불법 체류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 신속하게 입장을 내놓아야 한다고 촉구했다. 김 원내대표는 또 최근 문건 공개로 논란이 되고 있는 국군기무사령부의 촛불 집회 당시 계엄령 검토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가 구성되면 국방위와 운영위에서 이 부분에 관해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진상을 규명할 수 있도록 청문회를 개최하는 게 맞다고 언급했다. 이서희 기자 SHLE@hankook.